자, 오늘은 어깨 운동을 할 겁니다. 어깨 운동은 오늘은 이제 후면부터 선피로로 먼저 할 건데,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후면 어깨가 약점이라서 후면에 먼저 선피로를 해주고 프레스로 들어가고 있고요. 반대로 뭐 측면이 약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레레 같은 거 측면에 먼저 자극하고 프레스로 들어가시면 되고, 그리고 전면이 약점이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짜고짜 프레스 갖다 박으시면은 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요새 자주 케이블로 하는 후면 운동인데, 왜 이렇게 무거워? 이거는 가볍게 무게를 설정해 주시고, 이 손가락의 힘을 중지, 이거 욕하는 거 아니에요? 중지랑 네 번째 손가락의 힘을 딱 실어서 손목이 이렇게 펴지지 않게 안쪽으로 꺾어 주신 다음에 팔을 살짝 말아서 옆으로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멀리 던지듯이 반복을 해주시면 후면의 자극이 아주 잘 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볍게 20개씩, 한쪽당 20개씩 3세트만 반복을 하고 프레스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반대로 돌아서 반대쪽도. 자, 이제 그 다음에는 어깨 운동의 근본이죠. 밀리터리 프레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리터리 프레스는 빈봉으로 워밍업을 한 세트 했고요. 40kg부터 중량을 차근차근 올려가서 진행하겠습니다. 프레스 하실 때는 항상 천천히 받아주시면서, 수축하실 때는 한 95%만 팔꿈치를 핀다고 생각을 하시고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이 프레스 하실 때 중량 욕심 부리시면서 가동 범위 짧게 하지 마시고 무조건 턱까지 길게 가져가세요. 그래야지 어깨 키울 수 있습니다. 으아!
오늘은 60kg 고정 중량으로 5세트 가져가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프레스 운동으로 이제 덤벨 overhead press를 할 겁니다. 덤벨 overhead press 같은 경우에는 military press랑 차이점이 뭐냐면, military press 같은 경우는 팔꿈치가 앞으로 빠진 상태에서 프레스가 되잖아요. 그러면 전면 쪽에 힘이 많이 실리는데 얘는 옆으로 벌려주면서 프레스를 실시하기 때문에 이 측면이 많이 늘어납니다. 그래서 어깨를 좀 측면까지 골고루 자극시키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밀프보다는 덤벨 overhead press가 조금 더 효과적이다. 35kg짜리 덤벨로 진행하겠습니다. 30kg가 넘어가면 무릎치기 스킬이 중요해요. 그래서 이게 더 힘들어, 운동보다. 그렇죠. 오케이. 그래서 35kg 고정 중량으로 이것도 4세트 반복하겠습니다. 그렇지. 이렇게 뽕 좀 올라왔나? 좀 올라왔죠? 자, 다음 종목으로 이제 side lateral raise를 할 겁니다. Side lateral raise는 보통 이제 덤벨로 많이 진행을 하는데 오늘은 요 사레레 머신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의 장점은 이제 이렇게 반대쪽을 지지를 해주고 손을 걸고 하면은 한쪽씩 진행이 가능해서 조금 더 고중량을 다루기가 쉽습니다. 그리고 덤벨보다 훨씬 편하게 어깨에 좀 집중을 할 수가 있겠죠. 사레레 하실 때는 raise 동작은 무조건 20개 이상 고반복으로 조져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Raise 동작의 이 사레레의 포인트는 올리는 게 아니라 내리는 거. 내리는 게 운동이에요. 올리는 거는 내리기 위한 과정일 뿐이다. 항상 내릴 때 천천히 파닥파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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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하면은 운동 안 돼요. 빠르게 올려도 천천히 버티면서 어깨가 찢어질 듯한 느낌을 느끼면서 오케이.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해서 사레레는 총 5세트를 고반복으로 진행을 해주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자, 이제 다음 종목으로 다시 프레스 운동을 할 건데 behind neck press를 할 겁니다. Behind neck press는 40kg로 4세트 free weight로 진행을 할 거고요. 보통 Smith machine으로도 많이 하시는데 저는 free weight가 느낌이 훨씬 좋아서 free로 진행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초보자분들은 behind neck press는 free로 하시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Smith machine에서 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오케이. Let's go. 자, 이제 드디어 어깨 운동 마지막 후면 운동 할 거고요. 이렇게 시작과 끝을 저는 후면 운동으로 요즘은 해주는 편이고, 이 운동도 제가 요새 새로 또 후면을 단련하기 위해서 많이 하는 운동입니다. 그래서 중량을 비교적 좀 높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바벨을 이용해서 하니까 묵직한 느낌이 좋더라고요. 바벨 row 할 때보다 살짝 많이 덜 숙여주신 상태에서 가슴을 이렇게 들지 않아도 돼요. 이렇게 어깨를 전인시키듯이 그냥 살짝 숙여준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팔꿈치는 옆으로 벌려주면서 바벨을 배 쪽으로, 윗배 쪽으로 쭉 당겼다 놨다 해주시면 됩니다. 요거의 포인트는 팔꿈치가 이렇게 안쪽으로 모아들면 안 되고 옆으로 벌어져야 돼요. 당기실 때 팔꿈치를 옆으로 벌려서 해보시면 <clears throat> 오케이. 이렇게 고중량으로도 어깨 후면을 단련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요거 5세트 하고 어깨 운동 마무리 할 거고요. 그리고 금요일에는 제가 또 간헐적 단식 식단 필살기 영상 올릴 테니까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